로마서 묵상 이십오 회차입니다. 성경 본문은 로마서 칠 장 칠 절에서 십삼 절입니다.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율법이 죄냐? 그럴 수 없느니라. 율법으로 말미암지 않고는 내가 죄를 알지 못하였으니 곧 율법이 탐내지 말라 하지 아니하였더라면 내가 탐심을 알지 못하였으리라. 그러나 죄가 기회를 타서 계명으로 말미암아 내 속에서 온갖 탐심을 이루었나니 이는 율법이 없으면 죄가 죽은 것임이라. 전에 율법을 깨닫지 못했을 때에는 내가 살았더니 계명이 이르매 죄는 살아나고 나는 죽었도다. 생명이 이르게 할 그 계명이 내게 대하여 도리어 사망에 이르게 하는 것이 되었도다. 죄가 기회를 타서 계명으로 말미암아 나를 속이고 그것으로 나를 죽였는지라. 이로 보건대 율법은 거룩하고 계명도 거룩하고 의로우며 선하도다. 그런즉 선한 것이 내게 사망이 되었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오직 죄가 죄로 드러나기 위하여 선한 그것으로 말미암아 나를 죽게 만들었으니 이는 계명으로 말미암아 죄로 심히 죄되게 하려 함이라. 주요 묵상 구절은 칠 절입니다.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율법이 죄냐? 그럴 수 없느니라. 율법으로 말미암지 않고는 내가 죄를 알지 못하였으니 곧 율법이 탐내지 말라 하지 아니하였더라면 내가 탐심을 알지 못하였으리라. 제목, 죄를 깨닫게 하시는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죄 아래 갇히게 하는 율법에 대해 죽고 믿음으로 의롭다 함을 받게 되며 이는 그리스도와 연합되는 것이며 이 의미는 그리스도와 결혼한 것이 됩니다. 그리고 신랑 예수께서는 우리 마음에 성령을 부어주심으로 성령을 통해 그리스도와 교제하는 가운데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새롭게 하시고 그 능력으로 섬기게 인도하시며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 영생으로 이르게 하십니다. 오늘 본문은 율법이 죄가 아니라는 것을 설명한 부분입니다. 바울은 지금까지 율법이 아니라 믿음으로 구원을 받을 수 있음을 말해왔습니다. 그러기에 율법이 부정적으로 비춰졌습니다. 그런데 율법 자체는 죄가 아니다. 오히려 거룩하고 의로우며 선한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율법이 죄냐? 그럴 수 없다. 율법을 통하지 않고는 내가 죄를 알지 못했을 것이다. 율법이 탐내지 말라 하지 않았다면 나는 탐심을 알지 못했을 것이다.
탐심은 탐내는 욕심, 부당한 욕심입니다. 탐심은 인간의 근원적인 욕망으로 마음속에 은밀하게 자리 잡고 있으며 실제적인 범죄 행위가 아니기 때문에 죄로 깨닫지 못합니다. 예컨대 어린아이거나 세상 사람들은 율법을 모르기에 생각은 아직 행위로 드러나지 않았기 때문에 죄라고 여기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죄가 계명을 통해 기회를 틈타서 내 속에서 온갖 탐심을 일으켰다. 여기서 죄는 인격체처럼 묘사되고 있습니다. 이를 하와가 뱀에게 유혹받을 때와 관련지어 보겠습니다. 하나님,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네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을 것이다. 율법. 뱀, 하와에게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에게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였냐? 유혹. 하와, 동산 나무의 열매를 우리가 먹을 수 있으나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열매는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 것이다 하셨다. 율법 왜곡. 만지지도 말라는 하와가 덧붙여 말한. 선악과 먹기 전에 입으로 범죄 시작함. 뱀, 죽지 않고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게 된다. 율법을 거짓으로 바꿈. 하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라고 생각함. 기회를 타서 탐심을 이룸. 하와, 열매를 따서 먹는다. 범죄. 하와, 남편에게 주며 먹으라 한다. 다른 사람도 범죄하게 함. 아담, 선악과의 열매를 먹는다. 공범이 됨. 뱀이 하와를 유혹하기 위해 율법을 말하자 하와는 율법을 왜곡했고 뱀은 율법을 거짓으로 바꾸었고 하와는 기회가 되어서 마음에서 탐심을 불러일으켰고 드디어 죄를 범하고 남편도 동조하게 하여 공범이 됩니다. 율법이 없으면 죄가 죽은 것이기 때문이다. 즉 법이 없으면 죄는 윗글에서 뱀, 무기력하게 되어 더 이상 일을 할 수 없게 되고 나중에는 죽게 되고 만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육 절. 사망이 쏘는 것은 죄요 죄의 권능은 율법이라. 전에 율법을 깨닫지 못했을 때는 내가 살았더니 계명에 이르매 죄는 살아나고 나는 죽었다. 생명에 이르게 할 그 계명이 내게 대하여 도리어 사망에 이르게 하는 것이 되었다. 즉 바울이 율법을 의식하지 않고 살았던 때는 죄의식이 없이 살았는데 율법 앞에 죄가 있다는 것을 깨달았을 때에 율법은 죄를 드러내었고 죄의식이 사망에 이르게 한 것입니다.
즉, 생명을 주기로 계획된 율법의 계명이 잘못 사용되어 죽음에 이르게 한 것입니다. 이를 선악과에 적용해보면 하나님께서 죽지 않고 살리기 위해 법을 정하셨는데 하와도 아담도 잘못 사용하여 하나님에 대하여 죽게 된 것입니다. 바울은 율법이 죄가 들어오는 수단이 되었고 생명을 주는 대신에 정죄를, 거룩함의 열매를 맺는 대신 죄를 자극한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바울의 이 가르침은 율법의 행위가 아니라 믿음에 의해 또 하나님의 영의 역사에 의해 구원받는다는 사실을 더욱 확신하게 해줍니다. 죄가 기회를 타서 계명을 통해 나를 속이고 그것으로 나를 죽였다. 속이고의 뜻은 완전히 길을 잃게 만들었다는 뜻으로 여기서 죄는 뱀처럼 살아서 활동하는 인격적인 힘으로 묘사되고 있습니다. 바울 자신도 이런 죄가 자신을 속이고 영적으로 죽게 만들었다고 말했는데 이는 인간이 죄에 빠지는 경로이며 범죄의 결과임을 말한 것입니다. 이로 보건대 율법은 거룩하고 계명도 거룩하고 의로우며 선합니다. 그렇다면 선한 것이 내게 사망을 가져다 주느냐? 그럴 수 없다. 오직 죄가 죄로 드러나기 위하여 선한 그것으로 말미암아 나를 죽게 만들었으니 이는 계명을 통하여 죄로 심히 죄되게 하려고 한 것이다. 즉, 율법이 죄가 아니고 내 속에서 살아서 활동하는 죄가 문제라는 것입니다. 원래 율법은 계명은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 있는 하나님의 법이므로 그 자체가 하나님의 속성처럼 거룩하고 의롭고 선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죄가 선한 율법을 교묘히 이용하여 영적이고 도덕적인 죽음을 가져왔습니다. 죄는 율법의 빛에 의해 죄로 더욱 밝히 드러나게 됩니다. 죄는 하나님이 주신 선한 율법을 취하여 죽이는 도구로 사용함으로써 죄가 더욱더 죄되게 드러납니다. 주님, 인간의 마음 안에 죄가 도사리고 있고 그것은 기회만 되면 살아있는 인격체처럼 심지어 하나님이 주신 율법을 도구로 해서 입으로 행동으로 나올 수 있음을 알게 됩니다. 세상은 생각은 자유다 라고 하며 행동으로 하지 않은 것은 죄가 아님을 말합니다. 하지만 이 생각, 죄로 향할 수밖에 없는 이 생각이 사실은 탐욕임에도 성공이란 이름으로 포장되어 기회마다 죄가 되어 말로 행동으로 드러나는 것을 너무도 많이 경험합니다. 주님, 예수를 믿는 믿음으로 성령의 힘으로 선과 악을 잘 분별하고 악은 모양이라도 취하지 않길, 생각 속에 죄가 꿈틀거릴 때 성령의 능력으로 단호히 끊어낼 수 있게 영적으로 깨어있고 영적으로 강건하길 기도합니다. 내 안에 계신 성령님께서 그렇게 분별하고 능력으로 임하실 것을 믿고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오늘을 사는 지혜. 주님, 죄가 기회를 타서 율법을 도구로 이용하여 자신을 합리화하고 다른 사람을 정죄하고 또 다른 사람을 동조하게 하는 것을 깨닫습니다. 주님, 오늘도 주님의 보혈이 필요합니다. 주님의 보혈로 저를 덮으사 죄를 없이 하여 주옵소서. 죄가 도무지 발붙이 못하게 하옵소서. 오늘은 내가 반복적으로 합리화하면서 마음으로 짓는 죄가 없는지 돌아보는 날입니다. 그리하여 사단이 우리를 이용하지 못하도록 대적하며 지내길 소망합니다. 아멘. 기도 제목. 오늘은 나와 가족의 믿음을 위해서 기도하는 날입니다. 믿음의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저를, 가족을 불쌍히 여기사 굳건한 믿음을 주시고 죄를 물리치고 믿음의 경주를 온전하게 하도록 도와주시길. 가족들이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가게 하옵시고 또 가족들과의 관계 속에서 사랑으로 하나 되어 하나님이 꿈꾸셨던 가정을 이루길. 그래서 이 땅에서 천국의 모형으로 가정이 되고 그 구성원이 되길 기도하면 좋을 듯합니다. 감사합니다.